첫 번째 게임의 결과와 두 번째 게임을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게임 결과입니다. 숫자가 건너뛰기 전인 오십사를 적어주신 분이 우승이라고 생각했지만 확인 과정에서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마감 시간인 십삼 시 정각에는 댓글이 존재했지만 마감 시간 이후 확인하는 과정에서 해당 댓글이 삭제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마지막에 자신이 적은 숫자를 지워 숫자를 누락시키는 전략 같았는데 타이밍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진짜 우승자는 종료 직전 마지막으로 칠십칠을 적어주신 오동지 단풍지님이 상금 십만 원의 주인공이 되어 상금을 보내드렸습니다. 이어서 바로 두 번째 게임을 공개하겠습니다. 믿음을 배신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십만 원을 건 심리게임을 시작합니다. 두 번째 게임은 의리 배신 게임입니다. 단 하나의 선택으로 누군가는 상금을 독식하고 누군가는 말없이 퇴장하게 됩니다. 매 라운드 모든 참가자는 의리 또는 배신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모두가 의리를 선택하면 상금은 균등 분배됩니다. 단 한 명만 배신을 선택했다면 그 사람은 상금을 전부 독식하게 됩니다. 하지만 배신자가 두 명 이상일 경우 그들은 전원 즉시 탈락하게 되고 살아남은 의리 선택자끼리 다음 라운드를 이어가게 됩니다. 한 라운드당 삼 분에서 오 분 토론할 시간이 주어집니다. 누구와 손을 잡고 누구를 속일지 모든 건 오직 여러분의 판단에 달려 있습니다. 게임은 두 가지 중 하나로 종료됩니다. 첫째, 모든 생존자가 의리를 선택하면 상금을 나누고 종료. 둘째, 배신자가 단 한 명이 나올 경우 그 사람은 모든 상금을 가져가고 게임은 끝이 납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디스코드 서버에 입장하시면 됩니다. 게임은 유월 삼일 밤 여덟 시 디스코드에서 실시간으로 진행됩니다. 이건 단순한 선택 게임이 아닙니다. 심리전에 얽힌 생존 게임입니다. 끝까지 의리를 지킬 사람인가요? 아니면 단 한 번의 배신으로 모두를 이길 사람인가요? 지금 구독하고 디스코드에 참가하세요. 상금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일지도 모릅니다.